안녕하세요, 씨리입니다. 오늘 그 토요타 타코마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량에 대해서 어, 리뷰를 간단 리뷰를 할 건데, 저 블로그나 뭐 인스타 그리고 뭐 유튜브를 하면서 어, 하시는 질문들이 왜 타코마를 사게 된 계기가 뭐냐 라고 여쭈시는 분들이 많아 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요. 일단 지금 주행 영상을 찍으면서 그 부분을 따로 이제 이야기를 좀 할 겁니다. 하고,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 어, 토요타 타코마 십팔 년 십구 년도 어, 리콜이, 연료계통 리콜이 지금 발생을 해가지고 그 부분을 어떻게, 만약에 내 차가 어, 리콜 대상이다 그랬을 때 어떻게 방법을 찾아서 어떻게 리콜을 받을 건지를 한번 간단하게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요타 타코마 이제 북미 쪽에서 저희가 이제 보통 미국, 미국에서 다 이제 직수로 들어오는 차량들입니다. 정식 수입 차량은 안 되고 있고요. 미국에서 뭐 수입을 해서 들어오는데 지금 리콜이 떴습니다. 토요타 타코마 십팔 년식 십구 년식 연료계통 쪽으로 어, 리콜이 뜨는 상황인데, 지금 국내에 계신 딜러분께서 수입을 하시면서 그게 이제 블로그에 일단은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습니다. 일단 블로그에 좀, 어, 그런 내용들을 적어 놓으셨어요. 북미 토요타, 토요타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차대 넘버 이제 기입하시면 리콜 대상인지 아닌지가 확인이 됩니다. 국내에서는 일단은 국내 도요타에서는 정식 수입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리콜에 대한 어떤 뭐 방법이나 그걸 제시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미국 쪽이랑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 하던데, 사실 뭐 저도 영어도 뭐 부족하고 뭐 어제 제가 그거를 제 차량을 일단 확인을 했습니다. 어, 확인을 했는데 일단 리콜 대상은 아닌 것 같고요. 십팔 년 초반 모델까지는 괜찮고, 초반 모델 이후 십팔 년, 십구 년 모델에서 <clears throat> 리콜이 지금 거의 한 구십구 퍼센트는 뜨고 있답니다. 발생이 되고 있고, 그 부분을 어, 그 블로거님께서, 그 딜러님께서 계속 피드백을 지금 블로그에 올리고 계시다고 하시니까 일단은 중고차를 구입을 하시든 아니면 뭐 신차 같은 뭐 하시든, 지금 국내에도 매물들이 몇 대가 보이던데 십팔 년, 십구 년식이더라고요.
시속 지점입니다.
아마 리콜을 받지 않았는 차량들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부분 또 확인을 잘 해보시고, 일부 딜러 분들은 그런 내용을 모르시더라고요. 지금 모르시고 계시던데 그런 부분 또 내용을 확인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냥 뭐 타고 다녀서 되는 문제가 아니고 연료계통이다 보니까 차량이 선답니다. 그건 좀 큰 문제가 있, 있다 보니까 리콜을 받아야 되는 부분이고, 그 리콜을 받는 과정은 지금 어, 국내 딜러 한 분께서 일단 블로그에 지금 피드백을 계속 주고 계시니까 지금 리콜 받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미국 쪽이랑. 그 부분 또 중고차를 구매하실 분들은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약
타코마랑 콜로라도랑 그래갖고 이제 대형 픽업 트럭들, 이제 뭐 램이나 포드 뭐 그런 사에서 나오는 대형 픽업들이랑 비교했을 때 왜 타코마를 구입을 하셨는 거에 대해서 좀 질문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 대형 픽업 트럭은 제가 도시에서 살고 있습니다. 대구에서, 대구 시내에서 살고 있는 부분이 있고, 대형 픽업은 버겁습니다. 사실 주차나, 주차가 제일 큽니다. 차는 진짜 대형, 제가 어, 성주에도 뭐 전원주택이 있고 하지만 성주에서 만약에 뭐 귀가 뭐, 뭐 생활을 하고 있다면 뭐 금액 조금만 더 해서 대형 픽업 쪽으로 갔을 겁니다, 아마. 나중에 노후에는 대형 픽업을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현실적으로 지금 도시에서는 대형 픽업이 제약이, 제한이 엄청 많습니다.
잠시 후 야생동물 출입 지점입니다.
뭐 주차장, 그러고 이제 골목길 <clears throat> 이렇게 다니다 보면 어 그런 스트레스가 엄청납니다. 사실 모하비 탈 때도 골목길 들어가 버리면 아우 막 스트레스 받아 가지고 막 좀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래서 일단 대형 픽업은 제가 좀 배제를 했었습니다. 배제를 했었고, 그리고 이제 알아보다 보니까 사실 픽업트럭은 미국이 뭐 말할 게 없죠. 종주국이고, 어, 미국 픽업이 뭐 다들 알아주다 보니까 거기에서 이제 뭐 콜로라도, 아, 예, 중간에 전화 와가지고 끊어졌는데, 일단은 콜로라도랑 뭐 콜로라도, 콜로라도가 국내에 이제 정식 출시가 돼가지고 콜로라도를 봤습니다. 콜로라도를 봤고, 그리고 원래 이제 미국 차 이제 타코마를 알고 있었는데, 아, 수입이 힘들더라고요. 제가 한 삼, 사 년 전에 어, 뭐 이렇게 저렇게 사이트 알아보고 토요타 타코마 이제 연식 좀 괜찮은 거에서 가격 대비 괜찮은 거 이제 미국에서 수입을 하려고 좀 알아보니까 이게 뭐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중고차를 이제 거의 신차급, 신차급을 수입을 하시면 뭐 차량 상태나 다 괜찮겠죠. 근데 내가 실제로 보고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봤, 보던 거랑 차가 비 맞고 먼지 쌓이고 들어왔을 때 보는 거랑 또 차이가 있거든요.
잠시 후 야생동물 출입
그리고 함정이 좀 있더라. 제가 좀 알아보고 이렇게 주변 사람들 차량 하시는 분들 좀 알아보고 하니까 차량이 들어왔을 때 사진으로 봤던 컨디션이 아닌 경우가 좀 많다고 해가지고 뭐 페이는 캐시는 또 지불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근데 차는 받았는데 황당하고, 아, 그런 위험 부담이 또 있다고 해가지고 정말 좀 망설였죠. 극하다가 뭐 고민 고민하다가 콜로라도가 국내 정식 출시가 됐습니다. 작년부터인가 출시가 되어 가지고, 아, 뭐,
시속 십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뭐 사실 콜로라도를 욕하는 건 아니지만 저는 타코마가 더 좀 좋다고 생각해서 타코마를 구입을 했고, 타코마를 구입을 할 방법이 없어서 콜로라도를 봤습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
콜로라도를 보고 어, 신차 계약을 하려고까지도 봤었는데, 어, 콜로라도 카페가 또 있습니다. 카페에서 또 뭐 이런저런 서비스, 아, 콜로라도 뭐 지금 서비스 얘기를 하자면 지금 뭐 벤츠, 비엠 뭐, 뭐 당했는 분들은 좀 안 좋게 서비스를 받으셨거나 그런 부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엄청 욕을 합니다. 비엠이나 벤츠.
근데 비엠이나 벤츠가 양반급입니다. 양반, 양반급. 이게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는데 뭐 랜드로버, 그러고 뭐 재규어, 뭐 마세라티, 뭐 다른 수입차들, 뭐 제가 지금 언급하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다른 차들 가면 서비스 와 어이없습니다.
잠시 후 야생동물 출입 약 약
어이없어. 어이없고, 그나마 이제 국내에서 도요, 에, 그 벤츠나 비엠이 좀 괜찮은 브랜드에 속하고, 그러고 도요타 들어가 보시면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는 만족하십니다.
약 오백 미터에서 오십
저도 차를 인수를 하고 도요타 이야기만 들었습니다. 선배들 뭐 럭세스, 럭, 렉서스 도요타 이제 뭐 서비스 좋더라 이래 이야기만 듣다가 제가 이거 타코마 인수를 하고 티피엠에스 관련해 가지고 이제 한번 서비스를 대-, 대구 이제 서대구랑 수성구 쪽에 이제 두 군데 다 서비스를 받으러 들어가 봤는데 마인드가 틀립니다.
십
틀리고 서비스를 받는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뭐 물론 이 차가 정식 수입된 차는 아니지만 자기들이 고객, 어, 서비스 자체에서 해줄 수 있는 부분들은 최대한 해주려고 했고, 어, 아, 뭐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 어, 그, 어, 쉐보레, 쉐보레 서비스, 아, 가관이더라고요. 가관이고, 차도 물론 도요타도 타코마도 단점들이 있을 거고, 어떤 차든 장점이 있으면 단점들을 항상 가지고 가는 부분인데, 어, 보다가 신차를 계약을 하려고 딜러까지 선택을 하다가 콜로라도를 캔슬을 났는 이유는 주변, 주변에 중고차 딜러분들이 좀 있습니다. 친구, 동생, 선배까지 해서 하니까. 그러고 일단 제가 모하비를, 모하비를 어, 십오 년식, 십오 년식 모하비를 한 사 년을 타고 이천삼백에 보냈습니다. 그것도 이제 대구 쪽에서는 아시는 지인들도 이천만 원 정도 얘기를 하셨고, 뭐 경매 어플이 있습니다. 거기에 해서 인천 쪽에서 이천삼백을 찍어서 오셔가지고 뭐 얼마를 감가하시고 뭐 한 이천이백 후반대에 제가 보냈는데 신차, 신차 가격이 오천만 원 왔다 갔다 합니다. 사 년 타고 감가가 반 이상, 외제차는 또 더합니다.
아, 이게 사실 뭐 감가가 콜로라도도 뭐 삼 년에서 사 년 보면 뭐 한 사오십 퍼센트는 감가를 생각을 하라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타코마 자체는 또 계속 보고 있었고, 감가가 또 그렇게 심하지 않은 것도 있었고, 그러다가 이제 후배 딜러가 이제 이 차가 나왔다 해가지고 바로 보러 가고 계약금 바로 주고 바로 데리고 왔습니다. 뭐 제가 이 차를 데리고 오게 됐는 계기는 뭐 우선적으로는 일단 뭐 콜로라도보다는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이고 뭐 다른 부분들도 다 장점이 있겠죠. 장점이 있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감가가 국내에서 사실 뭐 크게 없다라는 거. 그리고 콜로라도 쉐보레, 국내에서 쉐보레라고 하면 수입차라고 생각을 안 합니다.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희한하게 배 타고 들어와 가지고 정식 수입 다 밟아서 들어왔는 콜로라도인데 그냥 뭐 쉐보레니까 국산차 이렇게 인식을 하시더라고요. 그것도 좀 어이가 없었고, 뭐 그런 부분도 있었고, 그러고 뭐 미국에서 판매량 보면 콜로라도보다는 토요타 타코마가 거의 뭐 항상 상위권에서 있습니다. 일 등을 거의 하고 있고, 그런 이유에서 차를 내가 못 구하면 어쩔 수 없었지만 구할 수 있다면 타코마, 토요타 타코마를 무조건 구해야 되겠다.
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고 이제 연식이나 어, 옵션들을 좀 고르고 있었고, 그 때마침 이 차가 맞았던 게 리미티드급이었고, 리미티드급 위에가 이제 프로, 티알디 프로급인데 어, 뭐 그 밑에 급이었고, 옵션도 뭐 썬루프하고 제가 원하는 옵션들은 거의 있어 가지고 그냥 기다리다 보니까 또 정말 제가 원하는 차가 구해지더라고요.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이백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한 삼 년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 해서 일단 어, 타코마를 구하게, 구입을 하게 됐던 이유가 뭐 그겁니다. 뭐 일단은 지금 잘 타고 뭐 있고 데일리 카로 충분히 잘 사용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아주 저는 만족을 하고 타코마를 운행을 하고 있다는 거. 타코마 짱.